저희가 오늘 발렌타인데이라 가지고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Unpacking?
언박싱.
Unboxing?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뭘까요? 네, 풀어보면 돼요? 네. 이거어요.
그 힌트입니다.
아, 힌트? 힌트? 질문이에요? 뚜껑이 없는데 아무것도? 왜 이게? <laughs> 아니, 아, 이 선물이에요?
해피 발렌타인이에요, 원장님.
감사합니다. 와. 네, 이거 잘 먹을게요. 네, 아, 나, 네.
진짜 선물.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이 뭔가요?
저희가 오늘 발렌타인데이여가지고 원장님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진짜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일단 리본을 풀으시고 박스 겉면에 있는 글씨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여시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겉면에 있는 글씨요?
보세요.
오, 네. 해피, 해피 발렌타인데이. 라고 하네요. 이게 뭐예요?
그게 선물이에요, 원장님.
이게요?
<laughs> 아니요, 그 겉에 붙어있는 초콜릿.
아, 이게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해주셔서. 오.
이게 진짜 선물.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게 진짜 선물인 줄 알고. 네.
그거는 반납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이건 뭐에 쓰는 건가요?
뭐 하는 거야, 오늘이?
오늘 원장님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죠?
아, 그거구나.
네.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언박싱.
음.
리본 풀어보시고 그다음 박스에 있는 의미를 한번 잘 보신 다음에 여시면 더 감동이 배가 될 거예요.
박스에 무슨 의미가 있다고? Small things. 음. 이거야? Small thing이?
그건 선물이 아니고요. 원장님 지금 내려놓으신 그게 선물이에요.
아, 그렇구나.
한번 들고
이렇게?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이 좋네요.
이게 진짜 선물.
아, 그렇구나.
네.
음, 맛있어, 이거? 아, 맛있어 보이네.
촬영하겠다고?
모자이크 해줄게, 시장님. 한 번만 하자.
아 진짜 모자이크 해줄 거야 진짜?
어, 모자이크 진짜 해줄 거야.
진짜 모자이크 해줘야 돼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아 오늘 아, 알죠. 오 <laughs> 뭐지 이거? <laughs> 아 초콜릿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아, 그 아래 거는 관심 갖지 마시고요. <laughs> 그게 선물이야.
아 요거 요거 이게 선물이에요 이게? 이거 하나?
어, 기분이 어때요?
어, 기분이 뭐 좋기도 하고 뭐 썩 좋지도 않아요. 아 진짜 선물이야 있구나.
네.
어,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